안녕하십니까. 우리 노무사 업계도 인정한 산재 전문 노무사 노무법인 산재 대표 천광우 노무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제가 아마 한 번도 안 다뤘던 것 같아요. 장애연금을 수령 중에 최초 산재와 동일한 산재가 재발했거나 아니면 최초 산재와 연관된 후유증으로 사망한 경우에 과연 유족은 어떻게 처리해야 될 것인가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가지고 설명할게요. A라는 분이 지주막하 출혈에 걸렸습니다. 업무상 재해로 인정을 받았어요. 근데 이분이 상태가 많이 심각합니다. 즉 요양 종결할 때는 장애 등급을 몇 급을 받았느냐? 이 급을 받으셨어요. 자, 일 급과 이 급이면은 장애연금 플러스 뭐까지 나오죠? 간병급여까지 나올 정도예요. 그 말은 일상생활이 혼자서 하기는 부족할 겁니다. 이제 그렇게 뭐 장애연금을 뭐 예를 들어서 한 십오 년 정도 수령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갑자기 몸에 열이 나네요. 병원을 갔더니 폐렴입니다 하는 거예요. 근데 회복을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자, 그러면은 이 사건 가지고 한번 봅시다. 과연 이분이 유족급여를 받을 수 있을까? 이게 원론적으로 한번 하나하나 볼까요? 이분이 유족을 인정을 받으려면 단순히 폐렴으로 사망했다 그러면 산재, 즉 업무 관련해서 인정받기 어렵겠지만 지주막하 출혈로 인해서 내 몸이 불편해요. 그 불편함 때문에 뭐가 왔다? 폐렴이 왔다라는 걸 입증을 한다라면은 지주막하 출혈은 뭐다? 업무상 재해로, 업무상 질병으로 이미 승인받았다. 그러면은 이미 승인받은 업무상 질병이 뭐에? 사망에 영향을 끼쳤을 수도 있다 라는 논리가 성립하는 거죠. 그러면 유족이 인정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들었던 케이스는 뭐였죠? 산재 요양 이후에, 즉 치유 이후에 사망한 경우잖아요. 이게 왜 어렵냐면은, 자, 산재 종결은 언제죠? 시점이 치유죠. 치유는 세 가지로 분리한다고 말씀을 드려요. 첫 번째 뭐죠? 백 퍼센트 완치. 두 번째 사망. 그러면 세 번째 뭐가 있죠? 대표적인 게 나빠지지도 않고 좋아지지도 않아요. 딱 고정됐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불편함이 남아있으니, 장애가 남아있으니 보존은 해줄게요. 그래서 장애연금을 받고 있었어요. 여기서 우리는 착안을 해야 됩니다. 장애연금을 받는 분들은 증상 고정이에요. 나빠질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요양을 끝낸 거다라는 논리가 되겠죠. 근데 이 사람이 갑자기 몸이 안 좋아져 나빠져서 사망을 했다? 그러면 다른 원인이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십오 년 지났잖아. 나이 들으셨잖아. 라고 봐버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렵습니다. 제가 굳이 이 주제를 한 게 뭐냐면 최근에 제가 세 번의 상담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분들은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계시더라고요. 내가 산재 장애연금 받고 있었는데, 즉 산재 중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를.
근데 산재보험급여를 받는 중은 맞지만 요양은 아니에요. 근데 왜 자꾸 더 나빠져서 사망했다고 해서 유족을 달라고 하십니까? 라는 반박이 가능하겠죠. 근데 어떤 의학적인 분석을 해볼까? 자, 이분이 장애가 있어요. 마비가 있다 보니까 연하장애까지 있어요. 자, 연하장애가 있으면 음식물 섭취가 불편해요. 그래서 이분은 고형식도 못 드세요. 그냥 유동식만 드시는 거야, 평생. 그러다 보면 이게 어떻게 돼요? 식도로 넘어가야 될 게 어디로요? 기도로 넘어가기도 합니다. 그러면 부패해요. 흡인성 폐렴이 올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그래서 흡인성 폐렴이 왔다고 쳐봅시다. 그럼 이분은 과연 흡인성 폐렴이 온 이유가 나이 때문이에요? 아니죠. 뭐 때문이에요? 업무상 재해로 인정받았던 지주막하 출혈로 인한 후유증 때문인 거잖아요. 근로복지공단도 인정한, 결정기관도 인정한. 그러면은 이런 논리 어떻습니까? 이분이 지주막하 출혈 업무상 재해를 인정받았고 그로 인한 후유증 중에 하나가 연하장애가 있었다. 그래서 음식물을 잘 섭취를 못했다. 그래서 자주 흡인성 폐렴이 왔다. 근데 이번에도 폐렴이 와서 사망을 했다. 이런 논리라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제가 오늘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였냐면 주로 뇌경색, 뇌출혈 환자로 산재 요양을 받았어요. 근데 장애 일 시급 받고 예를 들어서 뭐 한 오 급 받고 이런 분은 아니고요. 일, 이 급 정도. 그 말은 심하신 분이니까 이런 장애로 인해서 동반될 수 있는 합병증들이 원인이 되어 사망을 했다. 대표적으로 제가 오늘 든 예는 뭐였어요? 흡인성 폐렴이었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충분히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실무적으로 보니까 최초에서 된 경우도 있지만 주로 소송까지 가야지 조금 되기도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한계 같아요. 판단의 한계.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상병으로 요양을 했고 장애연금 수급 중에 사망을 했으면은 무조건 되는 건 아니다. 준비를 잘 하셔야 된다. 이거야말로 의학적인 판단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